안녕하세요. 선릉역 스시산원 본점 리뷰하려고 합니다. 이제 오늘은 정말 감사하게도 제 친구가 디너코스 이 인과 글렌피딕 십팔 년을 사줬습니다. 정말 큰 선물을 받았습니다. 이 고맙고 감사한 마음이 너무 커서 정말 잊지 못할 것 같아요. 저에게 큰 선물을 해준 제 친구에게 진심으로 이제 감사하는 마음과 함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싱글 몰트 위스키 글렌피딕 십팔 년이고요. 네. 이것과 함께 그 다음에 시바스리갈 십오 년 이제 꼬냑 cask finish를 오늘 같이 먹어볼 예정입니다. 네, 금색이 상당히 눈에 띄는 거예요. 그래서 롯데마트에서 이렇게 구입을 했습니다. 첫 번째 요리입니다. 문어 요리고요. 맨 위에 문어가 있고 맨 아래 해조류가 있습니다. 온도는 차가웠고요. 시원하게 시작했습니다. 날씨가 더워지니 뜨거운 계란찜보다 이런 차가운 문어 해조류로 시작했습니다. 네, 민물장어와 표고버섯입니다. 맨 위에는 오이를 갈아서 만든 소스와 이제 민물장어가 부드럽고 간장 베이스 소스와 어우러져서 달달한 맛이 났습니다. 이제 부드러운 민물장어와 쫄깃한 표고버섯으로 대비되는 식감을 느끼게 해줬어요. 그 다음에 참돔 뱃살과 등살입니다. 위에는 뱃살이고 아래는 등살이에요. 이제 참돔 특유의 쫄깃한 식감과 고소함 속에 있는 달달함이 잘 느껴졌어요. 이제 제가 좋아하는 참돔 뱃살과 등살은 마스카와 작업을 거친 걸 좋아하는데 그렇게 껍질회가 나오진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단새우와 우니입니다. 단새우와 이제 미국산 우니입니다. 이제 위에 김과 와사비 이제 섞지 말고 따로따로 먹으라고 했고요. 단새우는 녹진하면서 달콤한 맛이, 맛이 났고 이제 성게 정소 또한 크게 쓴맛 없이 달달하면서 고소하면서 담백했습니다. 그 다음에 전복 술찜과 내장 소스예요. 음식이 나오자마자 한눈에 봐도 부드러워 보이는 비주얼의 커다란 전복과 내장 소스가 나왔습니다. 이제 내사, 내장 소스의 설명을 안 해주셨지만 색깔도 그렇고 맛에서 크림의 뉘앙스가 많이 났어요. 그래서 내장을 크림에 섞어서 이제 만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은갈치 요리예요. 제주산 은갈치와 그 위에 청어 알을 올려주셨어요. 이제 연하면서 달콤한 이제 간장 식초 유자로 만든 폰즈 소스와 청경채 한 입이 올려져 있어요. 은갈치의 크기가 작아서 아쉬웠지만 이 아름다운 비주얼과 훌륭한 맛으로 만족스러운 한 접시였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가장 만족스러웠던 치맘이에요. 대게와 아스파라거스입니다. 이제 대게로 육수를 낸 맑은 국에다가 대게 살을 정성스럽게 일일이 발라서 완자처럼 꽉 뭉쳤습니다. 이제 고소함과 달콤함이 잘 느껴졌던 대게와 살짝 아삭하면서 부드러운 식감의 아스파라거스였습니다. 이제 국물도 육수를 잘 뽑아서 깊은 맛에 아주 원샷을 때렸습니다. 훌륭했습니다. 오늘의 첫 스시 참치 대뱃살입니다. 먹자마자 친구와 함께 감탄했습니다. 이제 입에서 참치 대뱃살이 밥알과 함께 녹아서 없어지는 게 아주 좋았고 참치의 기름지면서 고소한 맛과 참치 특유의 향이 잘 느껴졌어요.
그 다음에 참치 속살 간장 절임이에요. 이 참치 척추뼈 옆에 있는 빨간 속살을 이렇게 잘라서 간장에 절인 겁니다. 이제 녹는 식감보다는 살짝 씹히는 식감이 있었고 참치의 향이 더 잘 느껴졌어요. 간장과 참치의 조화가 좋았습니다. 그 다음에 자발입니다. 제주도 방언으로 다금바리라고 불리는 최고급 어종입니다. 이제 내장뼈, 눈알까지 전부 먹을 수 있는 버릴 게 없는 생선이고요. 이제 쫄깃한 식감이 매우 강하면서 단맛이 지배적으로 느껴졌습니다. 자발이 맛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다시마에 숙성한 광어예요. 이제 흰살 생선들이라서 이제 <laughs> 똑같아 보일 수 있는데 이거는 광어고요. 감칠맛을 주기 위해서 이제 커다란 다시마 위에 올려서 숙성을 하더라고요. 확실히 느껴질 정도의 그런 강력한 감칠맛은 없었으나 이제 숙성 광어의 좋은 맛을 느낄 수 있었어요. 그 다음에 줄무늬 전갱입니다. 오월부터 칠월이 제철인 줄무늬 전갱이고요. 비린 맛과 향, 향이 전혀 없으면서 기름기가 제대로 올라와서 와사비와 함께 아주 훌륭한 맛을 냈습니다. 이제 껍질이 보이는 줄무늬 전갱이가 제 스타일인데 아주 껍질 보이는 것이 좋았습니다. 이렇게 글렌피딕 십팔 년을 이렇게 코스 한, 한 사분의 이 정도, 이제 반 정도 코스가 온 것 같은데 벌써 이제 두 명이서 한 병을 비웠네요. <laughs> 이 글렌피딕 십팔 년에 대한 정보는 끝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간 건강도 챙겨야죠. 이제 무식하게 술만 먹는다고 해서 될 게 아니니까. 그 다음에 이제 시바스리갈 십오 년을 새로 이제 뜯었어요. <clears throat> 보니까 이게 코르크로 돼 있지 않고 트위스터 방식으로 그냥 열더라고요. 좀 코르크로 돼 있는 줄 알았는데 살짝 아쉬웠습니다. 보통 십이 년 이상 정도 되면 다 코르크를 쓰던데, 네, 좀 아쉬웠고요. 네, 다음 스시로 돌아오겠습니다. 전갱이의 새끼입니다. 지금 보이는 게 전갱이 새끼의 반쪽이래요. <laughs> 이제 위에 실파 생강 페이스트 올렸고요. 입에서 녹아져 없어지는 식감이었고 솜사탕 같은 느낌이어서 맛을 제대로 느끼려다가 사라져요. 네, 껍질도 이쁜 게 아주 보기도 좋았고요. 그 다음에 미소 장국 나왔습니다. 살짝 깊은 맛이 아주 해장 비슷하게 되는 느낌을 받았어요. 네, 술과 함께 음식을 먹으니까. 이제 은갈치 스시입니다. 훈연한 은갈치 스시예요. 입에 넣자마자 훈연 향이 강하게 느껴졌어요. 마치 소고기 초밥의 그런 향 같은 느낌이 강했고요. 가시 손질도 어찌 이렇게 잘했는지 잔가시가 하나도 느껴지지 않았어요. 이거를 추가로 시켰어야 되는데 그 앵콜로 <laughs> 참 아쉬웠어요. 그 다음에 청어입니다. 위에 마늘을 살짝 올렸고요. 아삭아삭하면서 서걱서걱 하다가 사라지는 청어의 식감이었어요. 이날 전체적으로 등푸른 생선들이 아주 기름기가 잘 올라오고 맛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맛있었어요. 그 다음에 벤자리입니다. 벤자리돔. 여름에 가장 맛이 좋은 여름 제철 생선이에요. 위에 마, 마늘을 올려줬습니다. 이제 다른 오마카세에서는 이 벤자리를 사용할 때 마스카와 작업을 통해서 껍질이 보이게 많이 주는데 이곳은 껍질이 안 보이게 손질을 했고 속살을 준 것 같아요. 이제 기름기가 적고 담백하면서 탱탱한 느낌을 많이 받았던 벤자리였습니다. 그 다음에 북해도 우니입니다. 이제 북해도산, 북해도산 성게 정소 새 것을 보여주셨어요. 이 한 판에 약 삼십만 원 정도 해요.
그래서 이 우니의 맛은 담백한 맛이 강하고 달콤 씁쓸한데 씁쓸한 끝맛이 좀 강했어요. 이제 친구는, 옆에 있던 친구는 이제 단맛이, 단맛의 우니보다 씁쓸한 맛을 더 좋다고 하는데 저도 친구 말에 백 퍼센트 완전 동의합니다. 이제 우니는 씁쓸한 맛이 좀 강해야 이제 우니인 것 같아요. 담백하면서 살짝 달콤하다가 씁쓸해지는 이런 매력적인 맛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바닷장어입니다. 위에 소금을 뿌려주셨네요. 간장 소스를 뿌려주는 게 제가 더 좋아하는 스타일이긴 하지만 소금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좋았습니다. 그 다음에 온면입니다. 이제 보이는 생선 껍질은 저 청어의 껍질입니다. 이렇게 따뜻한 국물에 이제 소량이지만 그래도 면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장국을 또 리필했습니다. 이렇게 국물류는 이제 한 번 더 줄 수 있냐고 물어보면 계속 주는 느낌이 많습니다. 오마카세는. 그렇게 장국이 생각나면 언제나 요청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계란구이 교꾸입니다. 새우 계란 마, 이제 밀가루 없이 새우 계란 마로만 만들었고요. 겉은 크리스피하면서 속은 촉촉한 게 아주 맛있었습니다. 아, 크리스피는 아니고 살짝 그런 빵의 겉면이죠. 네, 제가 말을 잘못했습니다. <laughs> 그래도 맛있었습니다. 후토마끼입니다. 아주 풍족하고 큼직한 김밥이죠. 안에 시소, 참치 속살, 참치 뱃살, 단무지, 그리고 교꾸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네, 우엉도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아주 맛있었습니다. 이런 김밥 아주 팔면 잘 팔릴 것 같아요. 네. 이제는 술이 좀 남았어요, 저희가. 근데 여기가 앵콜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앵콜이 없는 건 좀 아쉬웠지만 그래도 술이 남았으니까 좀 그냥 가기가 아쉽잖아요. 그래서 아쉽지만 추가 요금 주고 메뉴를 더 시켰어요. 이제 메뉴에는 없지만 인상 깊었던 재료들을 이렇게 말하면서 이제 셰프님이 본격적으로 이제 팔을 <laughs> 걷고 요리를 하고 있습니다. 참치 대뱃살 블록을 이렇게 큼직한 걸 하나 꺼내서 주고 계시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손질이 완료된 참치 대뱃살만 보다가 직접 이렇게 보니까 또 새로운 느낌이었고요. 이날 모든 손님들이 다 귀가하고 이제 친구랑 저랑 둘이서 남아서 이제 더 이 스시 산원의 모든 것을 거의 즐기고 있습니다. 이제 참치 대뱃살 스시용으로 잘라주실 거 딱 두 피스를 잘라주신 거고요. 장국을 더 달라 했는데 장, 오늘 만든 장국이 없대요. 하지만 장국을 새로 만들어 주셨어요. <laughs> 아주 좋았습니다. 오늘 저희가 시킨 추가 메뉴들이에요. 참돔 두 피스, 벤자리돔 두 피스, 줄무늬 전갱이 두 피스, 참치 대뱃살 두 피스, 청어 이소비 마끼 여덟 피스, 그 다음에 교꾸 두 피스, 그리고 나머지 참돔을 잘게 썬 참돔 막회죠. 네, 그런 느낌입니다. 계산할 때 알았는데 이게 총 팔만 원어치더라고요. 네.
그래도 그래도 이곳의 모든 것을 즐기고 나온 느낌이라서 그래도 좋았습니다. 네. 이렇게 직접 앞에서 청어 이소베마키 마는 모습도 직접 보면서 눈 호강도 하고, 오늘의 첫 점 스시였던 참치 대뱃살인데 상당히 맛있더라고요. 이게 참치 대뱃살을 살짝 숙성을 하셨대요. 그러면 힘줄도 살 힘줄도 숙성이 되면서 참 맛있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저 흰색 부분. 네. 네, 이제 한 시바스리갈 한 사 등분 나눴을 때 한 사분의 삼 정도 남고 사분의 일 정도는 먹었었던 것 같아요. 네. 하나씩 하나씩 해치우고 있- 있고요. 이렇게 그냥 이곳을 다 느끼고 나온 느낌이에요. 여기서 먹을 수 있는 모든 거를 먹고 나온 느낌이죠. 이 교구 이렇게 주면서 참 이쁘게 생긴 것 같아요. 이런 스시들이 보는 눈으로도 먹는다는 말이 이런 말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결국 다 먹었어요. 시킨 거 남기지 않고 다 먹었고, 이렇게 술도 시바스리갈이 살짝 남았었어요, 이날. 그래가지고 이 차로 또 갔는데 이 차도 친구가 또 사주고 너무 얻어먹기만 한 것 같은데 너무 감사했습니다. 정말로. 저희는 제 친구랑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모임을 갖거든요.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오마카세를 가는데 항상 갈 때마다 재밌고 유쾌하고 너무나 너무나 좋은 친구를 <laughs> 제가 두고 있어서 아주 행복합니다. 이렇게 방금 아이스크림, 말차 아이스크림과 아주 당도가 높았던 멜론 이렇게 주셨고요. 네, 멜론도 아주 당도가 높, 높았던 게 맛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서야 식사가 다 끝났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했던 식사가 다 끝났고요. 오늘 스시산원 디너 갔다 왔는데 본점이에요. 이제 스시산원 경, 청 이렇게 본점이 있는 걸로 아는데 옛날에 스시산원 경을 갔다 왔을 때도 상당히 좋은 기억이 남았었어요. 그때 셰프님이 아주 잘 챙겨주시고 서비스도 많이 해주시고 아주 좋았던 기억이 있는데 스시산원 본점 또한 아우 너무나 즐거웠던 기억, 행복했던 기억 아주 좋았습니다. 그래서 스시산원 지금 디너 십사만 원에 지금 하고 있고요. 이런 위스키 콜키지 삼만 원, 그리고 뭐 와인 종류 이만 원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시, 스시산원 이렇게 이런 구성이 있고 또 계절마다 바뀌고 하니까요. 여기 상당히 맛있습니다. 좋습니다. 네, 스시의 모든 것이 다 맛있었고 츠마미도 상당히 맛있었습니다. 여기 관심 가져주시고 한번 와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위스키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끝내겠습니다. 맨 처음부터, 음, 맨 처음은 이제 오른쪽에 있는 글렌피딕 십팔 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글렌피딕 위스키는 위스키 중에서 가장 세계에서 위스키 판매량이 일 위입니다. 그러니까 세계적인 위스키 판매량 삼 순위가 있는데 일 위가 글렌피딕이고 이, 이 위가 글렌리벳이고 이제 삼 위가 맥켈란으로 이제 알고 있는데, 이제 글렌피딕은 이제 글렌피딕의 어원이 이제 게일어로 glen이 계곡이란 뜻이고 이 피딕이 사슴이란 뜻이래요. 그래서 사슴이 많은 계곡의 물로 위스키를 만들었다고 해서 글렌피딕이래요. 이 글렌피딕 십팔 년 이제 버번을 담갔던 오크통과 이제 도수 강화 와인, 이 쉐리 와인을 담갔던 쉐리 오크통에서 십팔 년 동안 숙성을 거친 위스키 원액을 스몰 배치라고 하는 작은 오-, 오크통에 이제 혼합해서 이제 만들었어요. 이제 이 글렌피딕 십팔 년의 향은 캐러멜 향, 달콤한 향이 많이 나고 사과 같은 과실 향이 많이 나고요. 이런 오크통의 향, 그 나무의 향이 살짝 나고 스파이시한 향도 나요. 하지만 맛이 달콤한 맛이 지배적이고 부드럽고요, 순하고요. 뭐 남녀노소 호불호가 없을 것 같은 잔잔한 맛이에요. 이제 나쁘게 표현하면요, 밍밍하고 싱겁고 약간 개성이 없다고 <laughs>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살짝 달콤한 맛, 살짝 꿀맛이 납니다. 그리고 이 친구의 목 넘김은 아예 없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목 넘김이. 그래서 글렌피딕 십팔 년은 이제 뭐 여성분이랑 먹을 때 참 좋은 효과를 낼 것 같고요. 이제 시바스리갈 십오 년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보시다시피 이제 병이 금색의 디자인이에요. 상당히 유니크해 보이고 상당히 눈에 띕니다. 그래서 이 시바스리갈 십오 년은 꼬냑 cask finish예요. 그래가지고 마지막 약 일, 이 년은 브랜디의 한 종류인 꼬냑을 담갔던 오크통에다가 약 일, 이 년 정도 피니시를 숙성하는 거예요. 그래서 꼬냑의 그런 맛과 향을 사-, 살짝 입힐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향은 약간 스파이시하고 카라멜 향이 나고요. 생각보다 꼬냑의 향을 맡을 수가 없었어요. 네, 꼬냑의 뉘앙스를 맡을 수가 없었어요. 생각보다. 그리고 맛은 스파이시, 살짝 달콤하고 그런 캐러멜의 달콤한 뉘앙스가 주가 되면서 그 뒤에 느껴지는 스파이시함과 스모키함이 있었습니다. 이 꼬냑 cask finish라고 하는데 생각보다 꼬냑의 뉘앙스는 느낄 수가 없다는 것이 이제 특징인 것 같고요. 참 아이러니하죠. 그 다음에 목 넘김은 강하진 않지만 확실한 목 넘김이 있었어요. 이제 저희가 아는 버번처럼 거친 그런 목 넘김은 아니지만 또 그렇다고 해서 부드럽진 않습니다. 목 넘김이 확실히 있는데 그 중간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 시바스 십이 년과 시바스 십오 년과 비교하자면 단맛은 비슷비슷한데 그 외, 외적으로는 전체적으로 십이 년보다 십오 년이 더 과한 느낌입니다. 약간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된 느낌이죠. 네, 그런 느낌의 시바스리갈 십오 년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제 친구 덕분에 너무나 감사한 식사 맛볼 수 있었고요. 이렇게 스시산원 본점 관심 가져주시고 이렇게 이런 구성이 있다 참고하시고 이제 다녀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제가 지금 영상이 또 두 개가 밀려 있는데 하나는 이소구화 하나 남았고 하나는 발렌타인 삼십 년 리뷰하는 게 남았는데 요즘 좀 게을러진 것 같아서 약간 좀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제가 또 이렇게 물론 구독자 많지 않고 약간 좀 개인적인 그런 리뷰 일기, 영상 일기 이런 느낌으로 진행이 되고 있잖아요, 제 영상이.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를 응원해 주시고 이렇게 제 유튜브 영상에 댓글로 이렇게 영상 좀 주기 좀, 좀 이렇게 빨리빨리 해줘라 이런, 이런, 이런 긍정적이고 저에게 에너지와 긍정적인 에너지와 열정과 히-, 이런 힘을 주시는 감사한 댓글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분들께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께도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행복한 일들만 일어나시길 바라겠고 원하시는 거 계획하신 거 다 잘 되기를 제가 진심으로 축복해드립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